영적 싸움의 승리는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어요. 아말렉 사람들은 전쟁에 능한 자들입니다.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전쟁 경험이 없습니다. 아말렉과의 전쟁이 저들의 인생에 제일 처음으로 맞이한 전쟁입니다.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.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 찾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더라. 아말렉이 일으킨 이 전쟁은요, 전면전이 아닙니다. 왜 이들이 이렇게 했을까요? 이스라엘은 장정이 육십만 명이에요. 어마어마한 수입니다. 위협적인 수예요. 반면에 아말렉의 수는요, 천단입니다. 아말렉은 이스라엘과 비교할 때 숫자적으로 열세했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 경험이 없어도 힘과 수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전쟁입니다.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도 없어요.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필요도 없어요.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산 아래 전쟁터로 보내셨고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부르셨어요. 그래서 기도하게 했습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존하기를 원하세요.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존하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 하나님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사람을 원하세요. 하나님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인간의 교만과 자만을 반드시 꺾으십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나의 수가 육십만 명이 되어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 의존하길 원하고, 내 힘으로 절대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길 원하십니다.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을 의존하는 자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와 승리의 기쁨을 누립니다. 여러분, 부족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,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